Hello everyone. Welcome to 제자학교 영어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박국 삼 장 십팔 절 말씀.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Yet I will rejoice in the Lord. Yet, yet이라고 하는 부사는요, 아직도, 여전히 그런 뜻도 있지만, 그러나, 하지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하지만 앞에 그렇게 부정적인 많은 것들이 없다 할지라도 yet, 하지만 I will rejoice. re 하게 되면 완전히 joyous, joy, 기쁨이죠. joyous도 기쁨. 그래서 완전히 기뻐할 것이다. 나는 기뻐할 것이다. 근데 in the Lord, 주님 안에서. 그 다음에 I will be joyful. Be 플러스 형용사하면 형용사다니까 will be 플러스 형용사는 형용사 할 것이다. Joyful, joy, 기쁨이 full, 가득한 거죠. 그래서 joyful 하면 기쁜, 기뻐하는. 나는 기쁠 것이다. 근데 어디에서? In the God, 하나님 안에서. 근데 어떤 하나님이죠? Of my salvation. Salvation 하게 되면 구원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Salvation, 구원. 내 구원의 하나님 안에서 나는 기쁠 것이다 라고 하박국 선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하지만 한 단어. 나는 기뻐할 것이다 세 단어. 주님 안에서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나는 기쁠 것이다 네 단어. 하나님 안에서 세 단어. 내 구원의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